난임의 가장 흔한 원인이 무엇인가요? 아, 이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가장 흔한 원인이 무엇일까요?
사실 난임의 원인을 알기는 참 어려운데요. 문헌들을 찾아보면 남성의 경우는 35에서 40% 정도, 그리고 여성의 원인으로는 40에서 50% 정도, 그리고 원인 불명 자체가 한 15에서 20% 정도로 난임의 원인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이제 여성의 경우는 배란 장애나 난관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난임의 흔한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.
주로 이제 여성의 원인이 조금 더 많네요.
네, 퍼센티지상.
남성보다. 이 난임 검사를 해보면 우리 여성들은 조금 내가 문제가 있지 않은가 하면은 그냥 빨리 와서 검사를 하시는데, 우리 다 그런 건 아닌데 일부 이 남편분들이 정액 검사 끝까지 안 오시는 경우가 있어요.
네, 맞아요.
내가 무슨 문제가 있겠느냐?
그럴 리 없다 이러면서.
예, 그럴 리 없다.
<laughs>
정액이 잘 나온다. 근데 사실은 그 안에 정자, 올챙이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남편분들도 와서 꼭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좋겠어요.
네, 맞습니다.
그리고 언제 오는 게 좋은가 이런 얘기를 많이 여쭤보시고 또 배란기 때 와야 되지 않느냐 이러는데 사실은 생리 중에 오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?
네. 네, 난임 검사는 이제 피검사라든지 영상검사 여러 가지를 이제 할 수 있는데요. 피검사 같은 경우는 생리 시작 3일째가 제일 안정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검사를 할 수 있어서 3일째부터 오시는 게 제일 좋고, 나팔관 조영술 같은 경우는 생리 끝나고 한 4, 5일 정도쯤, 그 외에도 황체 호르몬이나 이런 다른 피검사들도 있는데 생리 주기에 따라서 할 수 있는 검사들이 많으니까 그런 것들을 참고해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예. 뭐 난소에 뭐 기형종이나 혹이 있거나 뭐 무슨 문제가 있을 때는 언제 오는 게 좋을까요?
우선 이제 나이로 따졌을 때는 35세를 제가 말씀드리긴 했는데요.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나 난소 혹 자궁내막증 같은 그런 이제 혹들이 있는 경우, 그런 경우에는 나이가 35세가 안 됐다고 하더라도 병원에 오셔서 검사를 하는 것이 제일 좋겠고요. 30세 이전이라도 이상 소견이 뭐라도 있다 그럼 바로 오시고, 그렇지 않다고 하면 한 6개월 정도 있다가 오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
예, 그러니까 본인이 좀 생리가 불순하거나 뭐 너무 생리통이 심하거나 좀 뭔가 좀 이상하다 하면은 너무 기다리지 말고 빨리 임신을 위해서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.
네. <laughs> 네.
난임 진단하는 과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세요.
네. 첫 번째로 병원에 오시게 되면 우선 이게 진짜 난임이 맞을지를 문진을 통해서 이제 알아보게 됩니다. 내가 생리를 어느 정도 규칙적으로 하고 있는지, 생리통은 심하지 않은지, 생리량은 어떤지, 이런 것들을 기본적인 걸 하고요. 특히 관계 자체를 제때 잘 하고 있는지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여서 그것도 같이 이제 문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 문진을 하고 나서는 생리 3일째쯤 이제 여성 호르몬 검사를 하게 되고, 그리고 생리 끝나고 한 4, 5일 뒤쯤에 나팔관 검사를 통해서 막힌 곳은 없는지, 뭐 자궁 내부에 이상한 혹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유추해보는 그런 검사를 하게 되고요. 그 이후로는 관계하는 시점을 좀 알아보기 위해서 배란 초음파를 본다든지 그런 검사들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남자들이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정액이 많이 나와야 좋은 걸로 생각들을 하시고 막 한 달, 두 달 참으셨다가 오는 분들이 있어.
네.
그럼 정액의 양은 이렇게 많아지겠지만 그 속에 있는 정자의 퀄리티가 좀 나빠지기 때문에 한 2, 3일 정도만 금욕하시는 게 제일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
네. 네, 맞습니다.